디저트 좋아하는 사람한테 터키만큼 괜찮은 여행지도 또 없겠다는 생각을 저는 가끔 하는데요. 야, 지금 보고 계신 오늘 제가 맛볼 디저트도 정말 만만치 않게 끝내주게 맛있는 겁니다. 요거는 꼭 드셔봐야 합니다. 이름 기억해 주세요. 에크멕 카다이프라고 하고요. 두께는 도톰하게 이 센티미터 정도의 빵을 두 겹으로 겹친 겁니다. 사 센티미터 정도 높이이고 재료는 빵이랑 시럽이라 단순해요. 하얀 크림을 얹어 먹고요. 맛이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칼로리는 그따위 것은 생각하지 않겠습니다. 좋아요. 그럼 가볼까요? 이리 봐도 아름답고 저리 봐도 아름답죠? 딱 봐도 뭔가 시럽으로 촉촉하게 속까지 푹 잘 젖어있는 굉장히 달콤해 보이는 디저트고요. 위에 제가 참 좋아하는 그 상쾌한 우유 맛의 카이마크 크림이 듬뿍 올라와 있습니다. 크기는 이만합니다. 에크멕 카다이프는요, 빵으로 만들긴 하는데 그냥 빵이 아니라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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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딱한 빵을 바싹 말려서 만들거든요. 왜냐하면 그냥 부드러운 빵으로 하면 시럽에 젖어서 죽이나 떡처럼 되거든요. 그래서 딱딱한 빵을 준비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 이런 빵을 어디서 사야 되나 걱정되잖아요. 터키 사람들은요, 그래서 그냥 슈퍼에서 요 에크멕 카다이프 전용 빵을 사다가 쓰고 있습니다. 편하죠? 만드는 방법은 어렵진 않습니다. 널쩍한 쟁반에 요 빵 재료를 얹어 놓고요. 빵 높이 정도까지 끓는 물을 부어놓고 십오 분 정도 놔둬서 땡땡 잘 불려줍니다. 이렇게 부앙 부풀어 오르면요, 키친타올이나 깨끗한 행주로 꾹꾹 눌러서 물기를 잘 빼줍니다. 그 다음에 시럽을 준비할 차례인데요. 우선 설탕을 불에서 가열해서 좀 어두운 꿀색이 낼 때까지 놓습니다. 거기다 물 붓고 레몬즙 좀 넣고 약불에서 좀 더 끓여서 연한 꿀색으로 만드는 거죠. 그 다음에는 큼직하게 띵띵 잘 불어난 빵을 적당한 크기로 자를 차례인데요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주 잘 드는 칼을 준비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잘 안 드는 칼로 하면 단면이 뭉개져서 보기도 싫고 시럽도 잘 스며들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빵이 준비되면 시럽을 붓고 약한 불에 올려서요. 시럽이 잘 속까지 스며들도록 데워주고 마지막으론 차게 식혀서 먹으면 끝인데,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요 맛있는 느끼하지 않고 고소하고 부드러운 카이마크 크림을 딱 올려줘야 진짜 맛있습니다. 그게 바로 요거죠.
어때요? 아름답지 않습니까? 크림과 빵 부분을 이렇게 서서서서 썰어주면요. 야, 요 탄력 보세요. 굉장히 탄력 있습니다. 만약에 손가락으로 꾹 눌렀다가 손을 떼면은 다시 부응하고 올라올 정도의 탄력이고요. 단면이 뭉개지지 않고 요렇게 보기가 좋습니다. 근데요, 모든 에크멕 카이마크가 이렇게 맛있는 건 아닙니다. 요거 한번 보시겠어요? 포크도 쉽게 들어가지 않을 뿐더러 되게 찐덕하고 딱딱한데요. 이런 경우는 만든 지 너무 오래된 걸 파는 거거나 아니면 시럽이 너무 과하게 엿처럼 진한 걸 부어놔서 이 모양인 겁니다. 이러면 좀 아쉽죠? 잘 만들어진 에크멕 카이마크는 빵 조직 사이에 좀 묽은 시럽이 쫙 스며들어서 입에 넣고 씹는 순간 펑 하면서 꿀송편 터지듯이 꿀물이 팍 터져야 제맛인데 요거는 좀 떡져서 많이 아쉽습니다. 물론 달콤하고 맛있는 건 똑같지만 그래도 디저트는 질감, 입에서 씹히는 그 느낌도 중요하잖아요. 요거랑 비교해보시면 단면도 질감도 차이가 좀 많이 나죠. 이 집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집인데요. 나중에 정식으로 제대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일단 요거 에크멕 카다이프 한 덩어리 따끈한 차이랑 먼저 먹어야겠고요. 아이고, 잘 먹었습니다.